에서 우리 바울 전도회 회원들 특송해 주셔서 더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우리 바울 회원들에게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강건함 주셔서 내년에도 변함없이 특송 잘 하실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건강한 겨울 되시기 바랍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예수님 사랑처럼 여러분의 삶에 따뜻함이 함께 머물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즘 겨울이 되어서 날씨가 추워지니까 몸이 위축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추위를 만나면 몸이 움츠러들듯이 삶의 환경이 추워지고 삶의 환경이 어두워지면 나도 모르게 움츠러들고 또 두려움과 염려가 생기는 내 자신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닥치면 우리는 움츠러지게 되고 두려움을 느끼고 염려가 우리 앞에 놓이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특별히 경제적인 문제가 우리 사회 속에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을 심방하면서 느끼는 게 뭔가 하면 그래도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우리 교회 성도들은 자기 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전세 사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조금은 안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요즘 전세 사는 분들이 얼마나 힘들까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요즘은 전세 계약이 2년 하고 또는 4년 정도 이렇게 계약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4년이 지나서 전세 계약 날짜가 다가오면 겁이 납니다. 집주인이 나가라고 할까 봐 겁이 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전세값이 너무 뛰기 때문입니다. 지금 서울에는 주택 거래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매매는 잘 모르겠는데 전세 가격은 많이 올랐습니다. 재계약을 할 때 한 번에 2년에 한 번은 5% 정도 올리게 되어 있으니까 2년에 한 번 올리는 거는 그렇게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2년 그냥 지나가고 4년째쯤 되어서 이제 올려달라고 그러면 그 올리는 재계약 타이밍이 되면 그때 많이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살던 동네 아파트는 집주인이 4년에 만에 연락이 왔는데 7천만 원 올려달라는 거예요. 그것도 17평밖에 안 되는 30년 넘은 아파트인데 7천만 원을 달라는 것입니다. 별로 느낌이 없으시죠? 다 자기 집 살고 계시니까. <laughs> 그런데 이게 4년에 왜 이렇게 막 볼륨이 올라갔어요?
그런데 4년에 한 번 7천만 원 오르고요. 또 어떤 하이엔드 아파트들은 1억씩 오릅니다. 그러니까 1년에 2,500만 원씩 모아야 전세금을 올릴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축은행 같이 금리가 높은 데다가 넣어놔야 그래도 그만큼 못 모은다는 사실이에요. 어떤 권사님이 제가 설교 중에 경제 이야기 해줘서 좋다고 그러시는데 제가 겪은 <laughs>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전세 계약 때만 되면 위축되는 두려움을 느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어떤 교회 구역장님이 전세 올릴 때가 된 거예요. 그래서 구역 모임 항상 집을 제공한 분인데 구역원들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전세 올리지 않게 해달라고. 근데 막상 주인이 전화를 안 하더는 거예요. 두 달이 지난 다음에 전화가 와 자기가 너무 바빠가지고 깜빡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2년 더 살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세 계약 때만 되면 위축되어서 이런 경제적인 어려움을 돌파하기 위해 나름대로 노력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대기업 다니는 분들은 형편이 좀 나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기업에는 연말이 되면 보너스라도 나오기 때문에 좀 형편이 나은 것 같습니다. 또 요즘은 조선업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7년간 불황을 겪다가 구조조정을 통해서 불황을 딛고 다시금 조선업도 활기를 띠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미국과의 관세협정에서 우리가 FTA 상황 속에서는 관세 및 무역에 관한 일반 협정에서는 관세가 없었어요. 그런데 트럼프가 들어와서는 관세가 15%로 늘어났습니다. 이로 인해 회사들 가운데는 수출이 잘 안 되어서 위기를 맞는 회사들도 엄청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즘 길거리에 가면 어떤 글자를 많이 볼 수 있습니까? 임대 문의, 임대 간판, 빈 가게들, 빈 사무실들이 엄청 많이 나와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교회 전도부장님, 권사님 집에도 가게가 몇 달째 공실로 있었는데 함께 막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또 좋은 미싱 업체가 들어와서 가게가 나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더군다나 추운 겨울을 맞이해서 힘든 상황에 놓여 있는 사람들이 우리 사회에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어려움을 돌파하기 위해 밤낮 없이 땀을 흘리며 동분서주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회적 환경으로 인해 삶이 무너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기 자신은 밤낮 자지 않고 열심히 일하면서 편의점에 삼각김밥 사 먹으면서 수고하는데도 내가 수고한 만큼 열매를 거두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일확천금이나 어떤 대박을 터뜨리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내가 수고한 만큼 떡을 먹고 수고한 만큼 열매를 거두는 것입니다.
수능 시험에서 대박이 나서 막 20점 이상, 이게 축복이 아니에요. 내가 수고한 만큼, 내가 공부한 만큼 점수가 나오고 열매를 거두는 게 그 사람한테 축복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지 못하니까 삶이 넉넉하지 못하여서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사회에 이처럼 힘든 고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최근에 있었던 일입니다. 다 아시다시피 부천에 있는 어떤 재래시장에서 트럭이 갑자기 돌진을 해가지고 4명이 죽고 18명이 다치는 그런 어이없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시장 안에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가해자가 구속됐는데 그 가해자인 트럭 운전사도 그 시장에서 생선 가게를 운영하는 사람입니다. 시장에서 물건을 떼와 가지고 자기 가게에 진열해서 생선을 팔아서 먹고 사는 그런 67세의 남자분입니다. 그런데 이제 운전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차를 좀 뒤로 빼려고 했던지 차를 잠깐 뒤로 뺐는데 차가 밀리니까 놀래가지고 밟았는데 그게 가속 페달을 밟은 거예요. 경찰 조사에 의하니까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데 가속 페달을 밟았다. 브레이크 대신 가속 페달을 밟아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황당한 사고를 당해서 죽게 된 사람들, 다친 사람들은 그 가족들이 얼마나 어려움을 당하겠습니까? 또 사고를 낸 사람도 가족들과 한번 살아보겠다고 생선 장사를 하면서 거기서 열심히 살고 있었는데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 사람이 얼마나 절망이 컸겠습니까? 교도소에 가 있잖아요. 이렇게 우리는 세상에서 내가 열심히 노력했는데도 불구하고 내 의지와 상관없이 어려운 고난이 닥칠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시련의 시간, 고난의 시간에 우리가 어떤 자세로 신앙생활을 해야 할까요? 우리가 어떤 자세로 믿음 생활을 해야 할지에 대한 말씀이 오늘 본문에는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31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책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에 그 어느 누구도 우리를 대적하지 못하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처럼 넉넉히 이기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가지고 많은 목사님들이 설교할 때 또는 성도들이 해석할 때 잘못 전하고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을 딱 보면서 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에 아, 우리는 능치 못할 일이 없구나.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암 환자라도 기도하면 다 치유받고 또한 경제적인 어려운 사람도 기도만 하면 다 부자가 되는 것이구나. 하나님께서 죽은 자도 살리실 것이다. 이렇게 설교하고 이렇게 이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속주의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가 세속화되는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세속화된 성도들, 세속적인 복을 기대하며 믿음 생활을 하도록 잘못 이끌어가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스도인도 암에 걸려서 세상을 떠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도 하는 사업이 부도가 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니던 회사가 망해가지고 직장에서 해고당하는 아픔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오랫동안 열심히 준비했던 그 프로젝트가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어버릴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시련과 고난이 있을 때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의 잣대를 가지고 과연 그들에게 너희가 온전하게 신앙생활 못해서 그랬다며 그들을 폄하하며 그들을 저주할 수 있는 자격이 과연 우리에게 있는 것일까요? 과연 하나님의 말씀이 그런 것일까요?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 주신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의 삶에 얼마나 많은 고난과 시련이 있었는지를 바울이 고린도 후서 11장 23절부터 쭉 보면 자신의 고생담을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고백하냐면 자기가 당한 고난이 얼마나 많았는지 자기가 죽음의 위기를 수없이 넘겼다고 말합니다. 산의 위험과 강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매를 40에 하나 감한 배를 5번이나 맞고 3번의 태장을 맞고 3번을 파선당하고 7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다. 그런 견디는 아픔을 겪었다고 합니다. 바울과 같은 신실한 사람, 바울처럼 복음을 전하기에 힘쓰는 그 사람이 이런 고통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즉 믿음의 사람도 고통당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고난이 없는 삶은 상상하지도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런 고난 가운데 어떤 자세로 살았을까요? 그런 고난과 위험과 시련이 있었지만 어떤 자세로 살았기에 그가 모든 것을 이겨내며 승리할 수가 있었을까요? 바울이 고난 당할 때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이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빌립보로 가게 됩니다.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하나님께서 마게도냐인의 환상을 보게 하셔서 마게도냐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마게도냐에 가서 유럽의 첫 번째 성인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때 귀신 들린 여인이 뒤에서 바울을 쫓아옵니다. 귀신 들린 여인이 쫓아오면서 바울을 향하여 뭐라고 말하냐면 지극히 높으신 이의 종이요 라고 하면서 그들이 구원의 말씀을 선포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말이 바울의 귀에 거슬렸습니다. 왜 거슬렸을까요? 귀신은 잘 알기 때문입니다. 뭘 잘 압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잘 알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잘 알기 때문에 예수님이 거라사 지방에 갔을 때 그 귀신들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인데 아직 당신의 때가 이르지 않았는데 왜 이곳에 오셔서 우리를 괴롭게 하십니까? 라고 불평합니다. 귀신 들린 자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그 귀신의 증언을 듣지 않으시고 쫓아내 버리십니다. 왜냐하면 그 귀신의 증거는 헛된 것이고 거짓된 것이기 때문에 그 귀신의 증거와 귀신의 말을 신뢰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귀신들이 무엇을 잘 알아요? 예수님의 정체를 알고 바울의 정체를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 뭘 잘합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의 그 정체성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권사님들이 귀신 들려 점치는 사람한테 가서 점을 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런데 점을 봤는데 점괘가 나왔다 하면서 가르쳐주면 어떻게 될까요? 그 권사님은 땅을 치며 통곡하며 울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귀신 들린 사람이 나의 정체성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정말 예수쟁이가 아니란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잘못된 권사라면 저 귀신 들린 사람이 내 정체성도 모르고 내가 권사인 줄도 모를까 하면서 통곡하며 땅을 치면서 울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점 보러 가지 마세요. 절대로 점 보러 가서는 안 됩니다.
어쨌든 바울이 귀신을 쫓아내니까 점을 보면서 이익을 챙겼던 그 여인의 주인들이 소란하게 하여서 바울 일행이 감옥에 들어가게 되고 매를 맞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 일행이 감옥 속에서 매를 맞으면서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들이 매를 맞고 감옥에 들어가서도 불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묵묵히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나로 하여금 이 어려움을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도록 힘주시고 도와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하며 나를 위하여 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이 내게 닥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위하여 일할 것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고 나아갔던 바울 일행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에 가면 믿음의 사람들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면서 히브리서 11장 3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여인들 가운데에는 자기의 남편들이 감옥에 가고 죽음을 당하는 일이 있어도 더 좋은 부활을 기대하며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칼로 죽임을 당하는 성도들, 또 광야에 쫓겨가서 고통당하는 성도들, 가죽을 뒤집어 쓰고 그 가죽이 오그라질 때 몸도 함께 오그라드는 그런 압사당해 죽임을 당하는 그런 끔찍한 일을 당하는 성도들, 그런 무수하게 많은 아픔을 당하면서 토굴 속을 방황하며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 그들은 그들이 그렇게 죽을지라도 무엇을 바라보았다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역사하시기 때문에 더 좋은 부활을 주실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우리를 위하시는 분인 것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합니다. 최근에 한국과 미국이 관세협정을 맺었잖아요. 그런데 그 관세협정 맺은 후에 그 뒷이야기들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관세협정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하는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관세협상의 실무 대표자였던 분이 누군가 하면 산업통상부 장관인 김정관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인 미국은 상무장관인 러트닉이라는 사람입니다. 화면 한번 띄워주실까요? 이렇게 이 둘이서 협상을 맺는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이 실무 협상을 해서 이 협상을 가지고 마지막에 대통령이 참여해서 이제 결과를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대통령은 이 실무 협상하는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마지막에 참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 이 실무 협상하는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참 중요합니다.
이제 실무 협상이 다 끝나고 대통령들이 사인을 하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에이펙에서 연설을 하는 그 시간에 여러분들 다 보셨지만 트럼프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산업장관인 김정관 장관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는 터프한 사람이라고, 인크레더블한 사람이라고, 놀라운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자기네들이 생각할 때 좀 어리숙한 사람이 왔으면 좋았는데, 그러면 자기들이 압박하면 금방 쫄아가지고 도장을 찍어줄 줄 알았는데 김정관 저 사람이 절대로 안 밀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협상할 때 무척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김정관 장관도 미국의 상무장관 러트닉을 평가하면서 그 사람을 가리켜 정말 본받을 만한 애국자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을 위해서 물불을 가리지 않는 그의 애국심을 자기도 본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실무협상을 하는데 이제 에이펙에서 한미 대통령이 정상회담 있기 1시간 전입니다. 이제 트럼프가 일본에서 우리나라로 넘어왔습니다. 김해공항에 도착해서 해병대 헬기를 타고 이제 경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1시간 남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1시간 남겼는데 아직까지 협상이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든 한쪽이 양보해야만 되는 마지막 1시간이 남아있는 시간입니다. 더 이상 협상할 길이 없는 마지막 시간, 이제 대통령에게 뭔가를 보여줘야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런데 그때 이 김정관 장관이 어떤 행동을 하는가 하면 러트닉 상무장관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냅니다. 뭐라고 보냈냐면 에이펙은 에이펙일 뿐이다. 지금까지 우리가 우호적으로 협상해왔던 것은 서로가 인정하자라며 이렇게 문자를 보냈어요. 에이펙은 에이펙이다. 무슨 뜻일까요? 이걸 문자를 보고 러트닉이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지금 양국의 대통령은 이 에이펙 회담을 통해 관세 문제를 마무리 짓고 싶었어요. 그런데 김정관 장관이 문자를 보낼 때 뭔가 하면 에이펙은 에이펙일 뿐이고 지금 우리가 협상을 못 맺다 할지라도 끝까지 계속 우리가 협상을 마무리 짓자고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러트닉이 문자를 보고 아, 이제 끝났구나. 끝장났구나. 미국 사람들의 특징이 뭔가 하면 상대방이 물불을 가리지 않고 죽기 살기를 대들면 뒤로 빠지는 게 미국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러트닉이 문자를 가지고 트럼프와 회의를 해서 이제 마지막 결론을 김정관 장관에게 보냅니다. 뭐라고 문자를 보냈냐면 마지막 남은 쟁점은 우리가 다 양보하겠다. 이제 우리가 마무리하자. 이렇게 답장이 와서 관세 15%로 협상을 마무리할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배후에 있었던 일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가 중요한 거예요. 그 후에 김정관 장관이 CBS 방송국에 나왔습니다. 시사 프로그램, 정치 프로그램에 나와가지고 이제 사회자와 대담을 하는데 이렇게 질문합니다. 사회자가 질문하기를 그때 회담할 때 뭐가 가장 어려웠습니까?
그러니까 마지막 한 시간을 남겨놓았던 그 급박했던 한 시간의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그가 하는 말이 뭔가 하면 여기가 CBS 방송국이니까 내가 솔직하게 말하겠다고. 기독교 방송국이니까 솔직하게 말하겠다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나는 기독교인입니다. 내가 기독교인으로서 매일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데 그날 아침에 본 성경 말씀이 뭐였는가 하면 로마서 10장 11절이었습니다. 로마서 10장 11절이 무슨 말씀일까요? 아시는 분 상품권 10장 드릴게요. <laughs> 화면 한번 띄워주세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이 말씀을 읽는데 자기 마음속에 강한 확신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은 나를 절대로 부끄럽게 하지 않으시는 분이야. 지금 대한민국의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눈물을 흘리며 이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절대로 성도들의 기도를 외면하시지 않을 거야. 우리 교회 다 새벽마다 수요일마다 얼마나 기도하셨습니까? 경제전쟁 속에 무역전쟁 속에 하나님 우리나라를 지켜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러트닉한테 그 문자를 보냈던 거예요. 사실 자기가 보낸 문자의 뜻은 이거였다고 합니다. 우리가 APEC 때 협상을 잘 못한다 할지라도 다음에 계속해서 실무 협상을 마무리 짓자 이런 뜻이었는데 이 러트닉이 그거 받아들일 때 엉뚱하게 무섭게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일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사람을 위해서 항상 좋은 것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도들의 기도와 눈물과 그의 노력을 절대로 놓치지 아니하시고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길로 예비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바라보며 늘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도 그때 전세금 7천만 올려도 너무나 놀래가지고 막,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돈을 다 마련해 주셔서 그 일로 인하여서 안 그랬으면 그 집에 좁은 집에 살았을 텐데 더 넓은 집으로 이사 갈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내가 움직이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강제적으로 그렇게 옮기게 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고난이 있을지라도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내가 당하는 아픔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지금도 나를 위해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서 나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결국 나는 넉넉히 이기게 되는 은혜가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아픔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그 은혜가 내 삶에 임할 것을 바라보며 더욱 하나님 붙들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웃으며, 아, 이때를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하여금 그 고통을 이기게 하셨구나, 견디게 하셨구나 고백하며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믿음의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사 오늘 하나님 말씀 바라보며 주님 의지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께서 꼭 붙들어 주시고 은혜로 인도하여 주셔서 넉넉히 이기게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되 우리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늘 좋은 것으로 함께 하심을 바라보며 하나님 더욱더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